총회장이신 강영훈 목사님께서 축사를 하시고, 이어서 한국교회 총연합 대표회장이신 이영훈 목사님이 해외 일정으로 영상을 보내오셔서 영상으로 축사를 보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회장으로 섬기고 있는 강연홍 목사입니다. 어, 지난 이천칠 년 십이월이었습니다. 태안 유류 피해 당시 서해안을 살리기 위해 출범하였던 한국교회 봉사단이 십오 주년을 맞이하였음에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면서 오만 한국교회와 함께 이 기쁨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 행복한 자리를 만들어주신 한국교회 봉사단의 김삼환 총재님, 또 오정현 이사장님 뒤에 계시죠? 김태영 대표 단장님께도 존경의 마음을 담아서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 시간을 빌어서 세 분에게 우리 박수를 한번 격려하시고 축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한국교회 봉사단 창립 십오 주년이 특별히 감격스러운 것은 어, 지난해 십일월 태안 유류 피해 극복에 대한 기록물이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로써 우리는 태안 유류 피해의 기적적인 극복에 있어서 한국교회와 한국교회 봉사단이 얼마나 큰 역할을 수행하였는지를 이제 오래도록 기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왜 우리는 이것을 꼭 기억해야만 할까요? 그것은 커다란 자연재해 앞에서는 물질이나 권력도 별다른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오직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하나가 되어 헌신할 때에만 치유와 회복이 허락된다는 사실을 이 사건으로부터 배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점에서 태안 유류 피해 당시 온 마음을 다해 헌신한 한국교회 봉사단과 팔십만 성도들은 우리 모두에게 크나큰 교훈을 안겨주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한편으로 지난 태안 유류 피해는 삶의 방향을 새롭게 정비하는 계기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전 지구적인 기후변화와 이 생태 위기는 인간이 얼마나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거스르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태안유류 피해 당시 서해바다가 시커멓게 변했던 그 충격적인 광경 또한 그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한국교회와 성도들은 섬김과 나눔의 실천을 통해 파괴된 바다를 아름답게 회복시켰습니다. 또한 그것으로 그친 것이 아닙니다. 한국교회 봉사단은 이후에도 십오 년에 걸쳐 재해와 아픔이 있는 곳이라면 지구촌 어디든 찾아가서 섬기고 나누었습니다. 저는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생태적 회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태적 회심은 욕망과 이기심을 버리고 대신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환경을 생각하는 삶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올려드리는 한국교회 봉사단 창립 십오 주년 감사 예배는 이처럼 깊이 되새겨야 할 의미로 가득 차 있다 하겠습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쁘기 그지없는 그런 마음입니다. 한국교회 봉사단 창립 십오 주년과 태안 유류 피해 극복 기록물 유네스코 세계 기록유산 등재를 진심으로 다시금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